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Doors. Doors 저번 시간에 무서워가지고 한 판 했는데 무서워가지고 막 으, 괴물 괴물 뭐 이러면서 하다가 그냥 껐죠. 오늘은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한국인 거거? <laughs> 한국인 네 명 모아서 시작해볼까? <laughs> 가자. 한국인 네 명 구해서 가는 거야. 한국인이 이게 다야? 몰라. 나 들어가면은 촥 들어가면은 아, 누군가 들어오겠죠? 가자. 연습을 안 했어요. 오늘은 연습이 아니, 오늘이 아니라 연습을 그냥 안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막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은 알아. 일 번은 그래서 열쇠를 먹어야 돼. 그래서 이 열쇠로 이거 열어야 돼. 착각착각 열고 화면이 깜빡깜빡거리면은 괴물이 나온다는 소리니까. 오 번, 어, 여기다. 육 번. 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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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텔레포트 하는 친구잖아. 아니 뭐야, 바로 여기로 넘어오네. 와, 뭐야, 랜덤으로 나오나봐 이 괴물들이. <laughs> 아니 그냥 바로 잡혀버렸는데? 아니 뭐야 이거. 자, 루시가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열쇠를 먹어서 이거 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한번 열어서 아이템 먹어주고, 라이터 먹었네요. 라이터 좋아요. 사 번, 오, 육 번 방. 슬슬 괴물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 아직은 안 나오네요. 팔 번 아직도 안 나오네요. 구 번 아직도 안 나오네요. 어, 웬일로 안 나오지 괴물이? 어, 나온다 나온다. 으악! 오, 지나간다 괴물. 괴물! 지나갔으면 나갑니다. 으, 친구 한 명 쓰러졌다. 친구 두 명 쓰러졌다. 세상에 망했어. 벌써 친구 두 명이 쓰러졌습니다. 열쇠가 필요하군요. 열쇠, 열쇠, 열쇠 있다. 열쇠 찾았고 열고, 어, 여기 십삼 번으로 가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십사 번. 어, 좀 많이 왔어, 이번 판에. 두 번째 판인데 바로 십오 번까지 왔어요, 여러분. 어! 안 보이지만 라이터를 켜서 십육 번 보고 있어? 십칠 번 깜빡깜빡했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들어가 있다가 오 하면 나가면 돼요. 간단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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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자. 이게 몇 번이야? 이십 번이다, 이십 번. 이십 번 방까지 왔어요, 벌써. 와우. 이십일 번. 아, 열쇠 찾아야 된다. 아마 여기에 열쇠가 있겠죠? 이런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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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찾았다, 찾았다. 하지만 다른 아이템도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 라이터. 오, 라이터. 라이터 새로 구했고, 문 열고, 여기서 레버 찾아야 돼, 레버. 레버 여기 있다. 레버 열고 나갑니다. 이거 오고 있니? 열어놨어 내가. 이십삼 번. 와, 많이 왔어요. 이십사 번. 깜빡깜빡 안 했죠? 좋아. 비타민 있나 한번 볼까? 아, 비타민이 나오면 좋은데. 이십오 번. 이거 여기로 가는 거죠? 이십육 번. 오! 야! 오! 느낌이 안 좋았는데 방금? 이십칠 번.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십팔 번. 어, 깜빡깜빡했어요. 들어가 들어가. 오니? 온다. 자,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이십구 번. 안 보이지만 라이터 끼고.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빠직빠직한 것 같은데요? 그냥 가면 되겠다. 삼십삼 번. 눈, 눈알 나온다. 눈알, 눈알. 눈알 나온다. 삼십사 번. 어. 삼십오 번. 눈알 나오고 있어요, 눈알. 삼십육 번. 어, 굉장히 많이 왔어. 삼십육 번까지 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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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나왔다, 괴물! 오! 달려! 삼십칠. 오, 나 여기 처음 와봐. 으, 삼십팔. 달려서 삼십구. 달려서 사십. 어, 달려서 사십일. 어, 손 나왔고, 손 나왔고, 손 나왔고, 손 나왔고, 왕손, 왕손, 왕손. 왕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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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손. 사십이. 어, 와, 다 쓰러졌어. 헐, 저 혼자임? 나 혼자야. 사십삼. 가자. 어, 깜짝이야. 어이, 이 벌레 녀석. 좋아, 라이터 새로 구했고요. 어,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내려주고. 사십오, 사십육. 이거 뭐지? 아, 알겠다. 이거를 동그라미, 이거를 여기 긴데, 이거를 여기 넓은데, 이거를 여기 작은데, 맞지? 아, 좋아. 와, 사십칠. 여러분, 저 엄청 많이 왔어요. 대박이죠? 뭐냐? 어? 깜빡깜빡 했는데? 괜찮겠지? 사십구! 오, 사십구야! 뭔 소리야?
두근두근 할 때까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네요. 오십! 와, 오십이다! 오! 나 여기 몰라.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 할 줄 몰라요. 어떡하죠? 여기 비밀번호 고정인가? 아니잖아. 이거 뭐냐? 오! 다이아몬드 사. 아, 이렇게 나오네. 뭔 소리야? 어! 어, 빨강이! 어, 빨강이! 숨으면 안 보이나? 아, 숨으면 못 보네? 잠깐만. 어, 빨강아! 미안! 어, 빨강아, 미안! 앉으면 모른다, 빨강이. 어, 빨강아, 미안. 가자, 가자. 어, 여기 또 있다. 자, 책 바꿔요. 이것도 사야? 비밀번호 뭔데? 별. 잠깐만, 빨강이 일로 오고 있니? 아, 빨리 저기 있네. 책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책. 이 책을 찾는 게 문제네. 어, 빨강이 온다. 어떡하냐? 일로 와봐. 와, 잘못했다! 빨강이 잘못했다! 우와! <laughs> 아, <laughs> 아, 그냥 반말 한번 했다고 바로 공격하네요. 여러분, 역시 반말은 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존댓말을 써야 돼요. 제가 반말 한마디 했다고 바로 와가지고, 네, 바로 저를 잡아먹었습니다. 루시를 바로 냠냠 쩝쩝 잡아먹었어요. 존댓말 쓰라고! 하면서 잡아먹었네. <laughs> 아, 좋아. 자, 여러분, 원래 다섯 판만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두 번째 판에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저 음료수를 갖고 왔는데 목이 말라서 한국인 친구들 이렇게 모였네요. 잠깐 음료수 한 입만 먹을게요. 아, 음료수 너무 맛있다. 좋아. 자, 그래서 세 번째 판 하겠습니다. 세 번째 판 어디서 할까? 한국인. 자, 생각보다 두 번째 판에서 너, 너무 많이 갔어요. 너무 많이 갔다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많이 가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거기 도서관을 책을 모아서 비밀번호를 찾아서 깨야 되는 것 같긴 한데, 그 Doors But Bad에서도 저희가 봤잖아요. 근데 이거 루시가 그 책의 위치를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아, 연습을 좀 해야 되나 이거? 클리어 연습을?
Doors가 재밌긴 해. 오십, 오십, 오십 번까지 갔네. 어떡해? 안녕 베이컨. 머리 위에 뭐야? 수박이야? 머리 위에 수박을 올려놨네. 친구가 한 명 안 들어온다. 아, 로딩 끝났죠? 망했죠? 자, 가자. 어, 과연 두 번째 판은 어떻게 될지. 자, 먹어주고, 열어주고, 가고, 들어가서 삼 번 들어가서 사 번 열쇠 찾아야 되네요. 열쇠가 어디 있을까? 열쇠 바로 찾았고, 가자 가자. 친구들 따라오고 있어? 따라오고 있구만. 오 번 방. 깜빡깜빡 할 때 바로 딱 숨어야 돼요, 여러분. 알죠? 육 번 방, 칠 번 방. 어, 지금도 좀 느낌이 좋아요. 아까 육 번 방에서 바로 그 괴물인대로 납치당해가지고 좀 무서웠는데, 라이터가 하나 있으면 좋은데 라이터를 먹고 싶네요. 아, 바로 찾았고요. 레버도. 레버 내렸고, 팔 번 가면 돼. 팔 번. 팔 번 방. 라이터 좀 찾자. 라이터. 라이터 필요해. 아, 바로 찾았다. 좋아. 라이터는 있어야 돼요. 십 번 방. 오, 깜빡깜빡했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괴물 와요. 괴물 와서 지나가고 나가. 다 살았니? 와, 다 살았어. 잘했어. 십일 번 방. 다 살았어요. 좋아요. 십이 번, 아! 안 보이는데. 라이터 켜고. 십삼 번. 비타민이 있으면 좋겠는데. 비타민이 에너지를 채워주거든요. 십사 번. 자, 여기에 요거죠? 왜 안 보여? 십오 번. 잘 돼가고 있어요. 그쵸? 십육 번. 여기 레버 찾아야 돼. 레버, 레버. 레버 찾았다. 레버 내리고. 십칠 번. 깜빡깜빡 들어갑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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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나갔고 나가고. 뭐야? 그 태극기 친구 사라졌네. 수박 친구밖에 안 남았네. 우리 수박 친구밖에 남지 않았어. 새로운 라이터를 구해야 되는데 슬슬. 돈, 돈만 나오네요.
십구 번. 아, 좋아요. 여기 라이터 하나 나올 만한데? 라이터 하나만 먹자. 돈만 나오네. 라이터 나왔다. 오! 좋아요. 라이터. 기름 가득. 가자, 가자. 보고 있어, 수박? 좋아. 잘하고 있어, 수박. 너의 이름은 오늘부터 수박이야, 알았지? 가자, 수박아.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아니, 오십 번까지는 금방 가네, 이제. 오! 숨을 필요가 없었네. 미안. 어? 아, 열쇠 찾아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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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뒤에 있었군요. 아, 이 친구 찾았다. 잘했어. 잘했어, 수박. 정말로 잘했어. 아, 역시 수박이다. 안 나오네? 아, 이거 부셔진, 부셔진 문이야. 어디지? 여기다. 이십칠. 어, 찾았다. 수박 여기야. 오, 뭐야. 여기다. 이십팔 번 방. 잠깐만, 근데 라이터가, 아, 라이터가 있으면 좋은데. 어, 깜빡깜빡한 것 같은데, 방금? 그럼 갈까? 어! 어! 수박! <laughs> 수박! 안 돼! 안 돼, 수박! <laughs> 안 돼, 수박! <laughs> 수박아 왜 날 보고 있어? 숨어야지. 어? 안 돼, 수박. 수박이가 숨지 않고 저를 봤어요. 숨어야지, 수박아. 깜빡깜빡했다고. 숨었어야 돼. 내가 수박이, 수박아 너를 잊지 않을게. 오, 깜빡깜빡 깜빡깜빡 깜빡깜빡. 아, 수박이 어떡해.
뭐야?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오는데 깜빡깜빡 왜 한 거야? 그냥 속인 건가? 오! 이거는 알죠? 아, 근데 수박이가 없으니까 별로 하고 싶지가 않은데? 수박이가 있으니까 재밌었는데? 수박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졌다. 동그란 거를 저기다 하고, 네모난 거 여기다 하고. 열어줘. 아, 그냥 나갈까요? 수, 수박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laughs> 라이터도 새 라이터 구해야 되는데 지금 서랍이 안 나와요. 새 라이터 구해야 돼 이거. 오! 아, 또 괴물! 괴물한테 한번 잡혀볼까? 괴물한테 잡혀서 괴물한테 한번 잡혀보겠습니다, 여러분. 괴물아, 날 잡아줘! 우와! 오! 눈알 나오네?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Doors 굉장히 재밌는데 도서관을 어떻게 하는 건 뭐야 이거는? 뭐예요? 뭐 얼굴이 왜 이렇게 커? 페마 사무소 뭐야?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Doors 굉장히 무섭고 재밌고, 네, 이제 거기 어, 거기 뭐냐? 그거 거기 뭐죠? 그 도서관, 도서관 어떻게 깨는지 공략 같은데 한번 보고, 다음에는 이걸로 일 인용 플레이로 한번 공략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도어즈였어요. 안녕. 뿅. 어, 진짜 저거 하는 애 너무 무서운데? 하고 나와가지고 그냥 어! 제발 잘못했어. 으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깜빡한 것 같은데? 아닌가? 오, 뭐야 너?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여기구나. 어디야? 아, 얘 어떻게 해야 돼요? 보면 안 되는 건가? 얘 스타는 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오십 층이다. 여기 도서관이잖아. 도서관은 또 왔네? 도서관 괴물 왔고요. 중요한 건 이 도서관 괴물이 아니야. 도서관 괴물 썸네일이나 한 장 찍자. 일로 와봐. 썸네일 찍게. <laughs> <laughs>